할렐루야. 오늘도 예수님의 열심과 예수님의 사랑이 저희 여러분 가운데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구 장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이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제 내가 열심히 한 대로 열매를 맺는다는 건 정말 복받는 겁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공부한 대로, 노력한 대로, 수고한 대로 가정이 평안하고 학교에 입학을 하고 좋은 성적을 내고 회사 일이 잘 되고 사업이 잘 되고 하는 복은 내 열심으로는 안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열심만 가능합니다. 천국은 내 열심으로 가는 겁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가는 겁니까? 맞아요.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은혜로 가는 거지. 내 열심으로 천국에 갈 수 있다? 이건 정확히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열심을 아는 게 중요해요. 하나님의 열심은 곧 예수님의 열심입니다. 왜 우리가 계속 예수님을 강조하느냐? 하나님이 누구의 모습으로 나타나셨어요? 예수님의 모습, 제이격 예수님으로 오셨기 때문에 모든 성경은 구약, 신약 다 예수님에 대한 기록입니다. 구약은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나와 있고, 신약은 오신 예수님의 역사가 마태복음부터 계시록까지 다 나타나 있습니다. 종말에 될 일까지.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에서 예수님을 정확하게 보면 신천지, 통일교, 제이엠에스, 하나님의 교회, 거기서 가르치는 성경 해석을 따라갈 필요가 없어요. 잘못된 이단들로부터 예수님이 자유하게 해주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성은교회 성도님들은 그런 예수님을 안다는 자부심이 가득해요. 그렇죠? 저는 그렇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교회가 어느 교회냐? 우리 교회. 예수님을 알고. 내가 가장 존귀하고 사랑스러운 성도가 누구냐? 아산 성은교회 성도입니다. 그런지 안 그런지 주님이 아셔. 저는 우리 성은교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 귀하고 존귀합니다. 왜 그러느냐?
우리 성은교회의 성도님들은 하나님을 사랑해요. 예수님을 사랑해요. 성령님을 의지해요. 요즘에 들려지는 고백들이 늘 예수님을 이야기한다고 그래요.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너무 좋아요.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우리 성도들이 저는 너무 사랑스럽고 존귀하고, 그러면 내가 좋기만 하느냐, 속썩는 일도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그것을 예수, 바꾸실 예수님을 기대하기 때문에 아직 여러분들이 아는 예수님은 너무 적어요. 정말 개미만큼도 먼지만큼도 예수님을 모르는 정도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무식하기가 한글을 읽지 못하는 수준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제가 그래요. 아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이 돼야지. 다 알게 되면 그분이 하나님입니까? 아니죠. 천국에 가서도 우리는 그 하나님의 아름다우심과 영화로움을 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 다니는 목적을 분명히 해야 된다고요. 또 취미생활, 마음의 안정, 기도의 응답, 그리고 내 사업이 잘 되고 가정이 행복하기 위해서 습관처럼 교회를 간다. 여러분, 정확히 예수님을 모르는 거고 구원받지 못할 가능성이 엄청 많습니다. 직분이 목회자고 장로고 권사일지라도 교회를 다니고 어, 기도하는 목적, 예배드리는 목적, 전도하는 목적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해서 하는 게 아니라면 정말 안타깝지만 그 열심은 지옥에 갈 열심일 겁니다. 제가 성경과 예수님과 우리 개혁주의, 보수주의적인 우리 신학의 기반을 들여서 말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수님을 안다, 믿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지 마세요. 나는 예수 믿었기 때문에 의인이다 이런 생각하지 마세요. 바울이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 나는 내가 쓰임받고 하나님 앞에 버려질까 두렵다라고 해요. 이게 어떤 형용사나 수식어로 쓴 게 아니에요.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룬다고 바, 말씀을 합니다. 누가요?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계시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성경에 능통하고 성경에서 가장 은사와 역사를 많이 체험한 사도 바울이 내가 구원을 잃어버릴까 두려워한다 그래요. 구원은 이 완결성과 이 연속성이 계속 같이 일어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 열심으로 절대로 구원을 이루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열심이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는 거예요. 완성하는 거예요. 엘리야가 제일 절망될 때죠. 굴에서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특심이었다. 그런데 너무 괴롭다는 거예요, 지금. 내가 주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고 금식하고 교회를 섬기고 전도하고 주를 위해서 생명을 드렸는 이런 열심을 다했는데 이스라엘 성도들은 변화되지 않고 나를 오히려 죽이려고 하고 내가 된 게 뭐가 있냐, 하나님이 복 주신 게 뭐가 있냐, 하나님 안 계신 것 같다, 이런 거죠. 너무 원망하고 탄, 탄식이 나옵니다. 그럴 때 여러분, 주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그걸 들어주셔요. 주님 들어주셔요. 그걸 알고 계신다. 우리가 왜 열심을 내고 원망하느냐? 알아주기를 원하잖아요. 교회에서 이게 교회는 항상 크든 작든 말이 많아요. 누구에 대한 말이 많냐? <laughs> 담임 목사에 대한 말이 많아요. 부목사님이나 뭐 권사님들은 뭐 특별히 잘못하지 않는 이상, 담임 목사 그 내용에 깊숙이 들어가 보면 담임 목사가 잘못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안 알아주기 때문에 그래요. 목사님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 문제가 굉장히 큽니다. 하나님이 나를 모르신 것 같다. 이게 그 목사님이 나를 안 알아주는 것 같다. 나를 몰라주는 것 같다. 사랑해주지 않고 기도하지 않는 것 같다. 열심을 하지 않는 것 같다. 그 이면에는 뭐가 있냐면요, 하나님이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목사님을 향한 원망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에요. 여러분, 영적으로 깊이 들어가면. 하나님이 나를 모르는 것 같다. 내가 열심히 이렇게 섬기는데 왜 하나님이 복 주시지 않고, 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지 않고, 왜 하나님이 알아주시지 않느냐 이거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알아주십니다. 엘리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엘리야를 존귀히 여겨주시고, 엘리야를 위로해 주십니다. 엘리야의 영혼을 구원해 주시고, 엘리야에게 힘을 주시고, 엘리야에게 능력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죠. 그의 열심, 그의 수고, 그의 외로움, 그의 억울함, 그의 분노를 하나님이 다 알고 위로해 주시고 안아주시고 찾아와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쉴 수 있는 이곳으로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이 뒤에 가보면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해 주셔요. 이전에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엘리야에게 계시를 주시고 능력을 주셨고 엘리야를 이세벨에게서 막아주시고 떡과 물을 주시는 거죠. 여러분의 인생, 내가 열심히 했을 때 주님이 모른다. 이건 정말 하나님 모르는 사람이에요. 다 알고 계셔요. 여러분이 혼자 토요일 날 교회에 와서 청소하고, 아이, 아무도 안 오는 것 같으니 왜 내가 청소해야 돼? 왜 내가 교사로 섬겨야 돼? 왜 내가 식, 나 혼자 식당 봉사해야 돼? 내 돈 들여가면서. 주님이 알고 계셔. 주님이 채워주시고, 주님이 봉사하고 섬기고 애쓰고 여러분이 열심히 한 것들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동기가 내가 하나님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가룟 유다 같고 배신한 베드로와 같은 나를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그 예수의 사랑에 감사해서 여러분이 열심으로 섬기고 기도하고 예배드리면 여러분이 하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사랑해서 한 모든 수고, 열심, 노력 주님이 알고 계셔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목회자들도 다 알아요. 여러분이 어떻게 시간과 물질과 애를 써서 하는지 틱틱거리면서 싫어하고 짜증내는 것도 알지만 그 마음의 외로움과 수고와 힘쓰고 애쓴 것, 주님을 의지하고 사랑하는 것 목회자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물며 전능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을 모르겠어요. 대신 내 마음을 높이지 마시고 나를 위한 예수님의 열심을 의지하면서 주님께 감사하고 주님을 찬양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이 수고한 모든 열심 가운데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채워주시고 섬겨주십니다. 어떻게 내가 열심히 살아갈 수 있을까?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높여드리면서 여러분 오늘도 나아가십시오. 기도할 때에 오늘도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열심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열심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